살균법은 통조림 살균하는 방법이다. 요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또 초음파 살균법, 이건 뭐 초음파로 단시간 처리하는 거다. 그냥 알아두시면 되고. 조사 살균법, 네, 조사는 뭘까요? 네, 방사선을 조사라고 합니다. 예, 방사선을 이용한 미생물 살균하는 방법이다. 그런데 뭐 보통 요즘 냉살균법이다. 예, 영하 이 도에서 삼 도 그 정도에서 살균하는 것으로 보통 뭐 감자나 아니면 쌀이나 이런 것들을 조사 살균법으로 하는데 그닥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시험에. 네. 다음은 발효 처리에 의한 것. 네. 세균이나 효모를 이한, 어, 응용한 거는 치즈, 주류, 절임류 이런 것들이 있고, 곰팡이를 응용한 거는 된장, 고추장 이런 것들이 있다. 또 화학적 처리에 의한 것, 네, 염장법, 네, 소금을 이용한 어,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금 농도 십 퍼센트 이상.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뭘까요? 뭐 젓갈류 아니면 뭐, 어, 담, 염장이니까 뭐 굴비나 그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담장법, 네, 담장법은 뭐예요? 설탕을 오십 퍼센트 이상 넣어서 예, 끓이는 거겠죠. 대표적인 것이 잼, 마말레이드, 예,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산저장, 이건 식초를 부어서 한, 어, 저장하는 방법이에요. 어, 그거는 초산이나 젖산이나 구연산을 이용한 거로서 피클이나 뭐 그런 것들이 여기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학물질을 첨가한다. 이거는 보존제나 뭐, 어, 방부제나 살균제나 이런 거를 응용해서 보존, 어, 미생물이 자라지 못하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합적 처리, 예, 훈연법, 이거는 훈, 예, 그 연기죠. 연기를 이용해서 하는 것으로 햄, 베이컨, 소세지 이런 것들이 있고, 염건법, 예, 염장을 해서 건조하는 방법은 굴비 이런 것들이 있고, 밀봉법, 네, 이거는 통조림, 레트로, 레토르트, 그러니까 왜 우리 왜 삼 분 즉석 카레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다음으로 우리가 연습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이거 연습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조금 앞에 배운 것을 생각하면서 연습 문제를 푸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 되실 겁니다. 자, 우리나라의 식품위생법 등 식품위생 행정 업무를 담당하는 네, 기관은 네, 제가 말씀드렸죠. 뭘까요? 식약청, 줄여서 식품의약품 안전처 또는 안전청 이렇게 어, 하시면 됩니다. 다음, 세균 번식이 잘 되는 식품과 가장 거리가 먼 것. 이거는 어, 그 미생물의 생육 조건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온도, 수분, 영양분, 산, 어떤 걸까요? 산을 많이 한 식품. 예, 우리가 산을 많이 어, 산으로 저장하는 식품이 있다고 했죠. 이거는 미생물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산을 많이 함유한 식품은 예, 미생물하고는 네, 미생물이 번식을 잘 하지를 못하겠죠. 예, 이렇게 시험 문제 푸시면 됩니다. 또 삼 번 한번 볼까요? 어, 식품위생법상 식품위생의 대상은, 네, 어, 식품위생의 대상은 뭘까요? 한번 볼까요? 식품, 약품, 기구, 용기, 포장, 조리법, 조리시설 뭐 이런 거 다 나오는데 제가 식품에 관한 것이라 그랬죠. 식품, 식품 첨가물, 기구, 용기, 포장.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어, 또, 어, 사 번 볼까요? 식품의 부패 또는 변질과 관련이 적은 것. 네, 이것도, 어, 미생물에 자라는 조건, 거기에, 어, 부합되는 것으로서 수분, 온도, 효소, 압력하고는 상관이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생육이 가능한 최저 수분 활성도가 가장 높은 것은, 아, 이거 잘 모르시는 말 같죠? 이거는 최저 수분 활성도, 이거는 수분이 많다는 거예요. 수분이 많아도 잘 살 수 있는 것은 이런 말이에요. 수분이 많은데 잘 살아. 그러면 뭘까요? 수분이 많은 걸 좋아하는 미생물은 어떤 것인가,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어, 내건성 포자, 곰팡이, 효모, 가장 수분이 많이 많은 걸 좋아하는 거는 바로 세균입니다. 다음 미생물의 생육에 필요한 조건과 거리가 먼 것, 이런 거 또 나왔네요. 그죠? 수분, 온도, 산소, 자외선 상관없죠. 어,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고요. 이거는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던 기출 문제를 제가 어, 앞에 배운 내용하고 관련이 있게 문제를 뽑아서 갖고 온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 공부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필요한 거, 중요한 거는 제가 쪽쪽 집어 드릴 테니까, 어, 공부 열심히 해서, 어, 다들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어, 제일 강 마치고요. 이 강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